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의 강건아빠입니다. 저에게는 아주 아주 오래된 액션캠 고프로 히어로 쓰리 모델이 있는데요. 이것을 실상 물놀이 몇 번을 제외하고는 일상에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프로를 일상에서 활용하기 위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오디오 어댑터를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중요한 것이 화면을 어떻게 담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소리, 이 사운드를 어떻게 수음해서 들려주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화면은 이렇게 컷이 튀어도 소리만 매끄럽다면 어색하지 않지만 이렇게 소리가 갑자기 중단되거나 매끄럽지 못하면 영상 자체가 어색해집니다. 고프로 파이브 모델부터는 사운드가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제 거는 아주 아주 오래된 옛날 모델이라서, 그리고 매일 쓰는 제품이 아니라서 새로 구입하기도 부담스럽고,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하였습니다. 일명 하이파이 마이크 스테레오 삼 점 오 밀리미터 blah blah blah, 예, 이렇게 되고요. 대략 사 점 칠 달러에 구입하였고요. 자, 이렇게 물건이 왔는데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구성품 이 마이크가 있고요. 고프로 외장 케이스가 하나 있고요. 이 옆에가 뚫려 있어서 이 L자 어댑터를 어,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하는 나사도 있고요. 이게 외장 마이크에 쓸 수 있는 윈드 스크린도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나열하면 이렇게, 그 다음에 L자 커넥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오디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고프로, 고프로 쓰리 아무런 마이크 없이 찍는 거고요. 오디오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는 삼성역, 삼성역 코에스에 나와 있습니다. 잘 들어오고 있나요? 목소리 잘 들려요? 네. 자, 여기까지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 다음 거 마이크 장착해서 한번 테스트 또 해볼게요. 아, 근데 중국제라 가지고 엄청 빡빡하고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laughs> 고프로 망가질 것 같아요. 이제 마이크를 달고 찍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 소리가 잘 들어가나요? 예. 이게 중국산 마이크인데 얼마나 깨끗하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잘 들어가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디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고프로, 고프로 쓰리 아무런 마이크 없이 찍는 거고요. 오디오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마이크를 달고 찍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 소리가 잘 들어가나요? 이게 중국산 마이크인데 얼마나 깨끗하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잘 들어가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들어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시는 바와 같이 외장 마이크를 썼을 때 좀 더 깨끗하게 수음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뭐 고프로 그 자체 수음으로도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사실 저는 이 L자 어댑터에다가 블루투스 마이크를 연결해서 더욱더 깨끗한 소리를 추구하고 싶었는데요.
일단 생각으로는 wireless 마이크가 제일 잘 들릴 것 같은데 소리가 한번 영상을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스트 촬영을 해보니까 고프로에서 소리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다른 선택지보다 더욱더 수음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더욱더 깨끗하고 좋은 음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타스캠사의 디알 십엘 모델이나 소니 보이스 레코더 아이씨디 티엑스 팔백 모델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고프로를 꺼내 들었는데요. 사실은 이 사진과 같이 아이를 힙시터에 올리고 촬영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저도 좀 있으면 아이하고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겠죠? 지금까지 저는 꿀단지 슈퍼마켓의 강건아빠였고요. 앞으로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